엔도 와타루, 삼십일는 한국 축구 전설 박지성, 사십이과 기성용, 삼십오과 함께 어깨를 나란히 했다. 리버풀 감독 위르겐 클롭, 오십육, 도 그의 능력을 극찬했다. 리버풀은 영국 런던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열린 첼시와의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카라바오컵, 리그컵 결승전에서 연장 접전 끝에 버질 반 다이크의 결승골로 이 대 영으로 승리했다. 리버풀은 전반 삼십일 분 라힘 스털링의 골을 허용하는 듯했지만 오프사이드가 선언되며 해당 골은 무효로 돌아갔다. 양팀은 치열한 경기를 펼쳤다. 후반 십사 분에는 반 다이크가 프리킥 상황에서 헤딩으로 골을 터뜨렸지만 이번에도 오프사이드로 인해 골이 인정되지 않았고 연장전 후반 십이 분에 반 다이크가 다시 헤딩으로 득점에 성공하여 리버풀이 우승을 차지했다. 경기는 연장전으로 진행되었다. 최근 리버풀 중앙 미드필더로 주목받는 엔도는 이날 선발 출전하여 백이십 분 동안 경기에 출전했다. 그는 알렉시스 맥 앨리스터와 라이언 흐라번베르흐와 함께 중앙 미드필더를 이루며 공격과 수비를 연결하는 역할을 수행했다. 엔도는 첼시의 공격수들을 상대로 견고하고 굳건한 수비를 펼쳐 리버풀의 열 번째 리그컵 우승에 큰 기여를 했다. 축구 통계 매체 풋몹에 따르면 엔도는 이날 양팀 선수들 중 가장 많은 볼 경합 성공 십이 회를 기록했다. 뿐만 아니라 리커버리 십이 회, 태클 성공 육 회, 인터셉트 삼 회 등 수비 통계에서도 높은 활약을 보였다. 이천십팔 년 유럽으로 진출한 이후 육 년 만에 처음으로 우승을 차지한 것이기 때문이다. 이번 우승은 엔도에게 큰 의미를 갖는다. 엔도는 이전에 벨기에의 신트트라위던과 독일의 슈투트가르트에서 뛰었지만 우승 경험이 없었다. 경기 후 클롭 감독은 리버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와타루가 리버풀에 합류한 것은 운이었다며 나는 그가 삼에서 사 년 내에 리버풀과 장기 계약을 맺을 것으로 확신한다고 말했다. 클롭은 엔도의 나이에 대해 그의 여건상 나이는 서른 살 또는 서른한 살이지만 그는 축구 선수로서는 기계와 같다. 엔도는 탁월한 수비 두뇌를 가지고 있다고 덧붙였다. 통계 매체 스쿼카에 따르면 엔도는 아시아 선수 중 리그컵 결승에서 선발 출전해 우승한 세 번째 선수로 등극했다. 이전에는 박지성과 기성용이 이를 이끌었다. 박지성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세 차례나 리그컵 우승을 경험했으며 이중 이 회에는 선발 출전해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다. 기성용은 이피엘 데뷔 시즌인 이천십이에서 이천십삼 시즌에 스완지시티에서 우승을 차지한 바 있다.